톨스토이의 소설 중에 보면 세 가지 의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그 책에 보면 가장 소중한 순간은 언제인가? 바로 지금이다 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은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다. 그리고 내가 오늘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. 2022년 하루하루를 또 지금 이 순간을 가장 소중한 순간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, 그 사람이 내가 사랑해야 할 가장 소중한 사람임을 믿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2020년을 살아갈 때 반드시 붙들어야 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 바로 출애굽기 13장에 있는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갈 때 그들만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백성들 앞에서 가셨고 그리고 그들을 떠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. 우리가 가져야 될 분명한 믿음은 하나님은 내 앞길을 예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믿음이고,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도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많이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, 그러나 이런 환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을 열어주실 걸 믿고 함께 하심을 믿고 2022년은 더욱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